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3조 승찬대사의 신심명을 방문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3조 승찬대사의 신심명 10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째 이 신심명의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임성합도하면 이 말이죠. 소요전례하고 개념괴진하야 혼침불혼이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 구절부터 한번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임성, 있는 그대로의 본성에 맡겨 도와 하나가 되면, 즉 한마음과 하나가 되면, 즉 이거는 일단 한번 먼저 전체적으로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소요전례하고 걸림없이 소요자재해서 자유로워서 온갖 번뇌가 끊어진다. 매 순간 일어나는 이 생각에 얽매이면 진면목, 본래 면목과 어긋나고 어지럽고 띵해져서 혼침에 떨어져서 좋지 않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임성이 무엇이냐? 이 맡긴다 이 말이죠. 본성에 맡긴다. 이때 말하는 본성은 매 순간 일어나는 생각을 밀쳐내거나 또는 못 견뎌 하지 말고 매 순간 일어나는 그런 어떤 생각, 감정을 전부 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다 받아들여서 그거를 다 수용하면은 도와 합한 텅 빈 한마음과 본래 마음과 합해진다는 거예요. 사람에게는 이렇게 물결치는 그런 어떤 텅 빈 한마음을 바다에 비유하면은 파도치는 그런 아주 파도와 이 바다 밑에 파도치지 않는 바닷물하고 다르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마음속에 일어나는 온갖 그런 어떤 매순간 일어나는 생각을, 이거는 내가 아니야. 내 마음에 안 든다고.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여러분이 매 순간 일어나는 생각, 여러분의 마음에 안 드는 그런 마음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일어날 때라도 그거를, 이거는 내가 왜 이렇게 어리석은 생각을 하지? 내가 왜 이렇게 감정에 이렇게 치우칠까? 내가 왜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해치는 생각이 일어날까? 또는 여러 가지 어떤 온갖 그런 생각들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그것은 여러분의 본성에서 일어나는, 한마음에서 일어나는 그런 생멸문이라는 거예요. 물론 아주 청정하고 맑고 그런 어떤 밝은 그런 생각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어둑어둑하고 뭔가 이렇게 조금 부족하고 좀 모자라고 좀 뭔가 어리숙한 그런 어떤 생각들이 일어날 때가 있죠. 누구든지 다 100% 완벽하지 않으니까 또 이 세상 일을 진짜 깨알같이 다 아는 게 아니니까 어느 분야에는 밝은 생각이 일어나고 아주 샤프한 아주 지혜로운 생각이 일어나는 반면에는 어떤 문제에 대해서는 아주 어리석은 생각이 일어나서 그 어리석은 생각을 또 실천하고 그에 따라서 괴로움에 빠지는 수가 있다. 그렇게 되면은 내가 왜 이렇게 어리석은 생각을 해서 이 생각대로 내가 행동했던가 하는 그런 자책감에 빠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너무 자책감에 빠지지 말고, 아 그래, 어리석게 행동한 것도 나 자신이다 하고 자기의 어리석은 생각을 또는 자기의 어떤 그 순간적으로 막 성질나고 화나는 것을 극복을 못하면은 어리석은 짓을 하게 되죠. 또는 순간적으로 욕심이 일어난다든지, 사람이 견물생심이라고 어찌 100% 무욕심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순간적으로 자기가 좋아하는 어떤 그런 어떤 물건이 나타난다든지 대상이 나타나게 되면 마음이 이끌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마음이 이끌리는 마음이 일어났을 때, 아, 이것을 내가 제거해야지 하고 그거를 밀치고 막 이렇게 외면하고 쳐낼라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일어나면 일어난 그대로 이렇게 알아차리면 된다. 임성이라는 것은 자기 본성에 맡긴다라는 것은 마음 매 순간 이 마음에서 어떤 마음이 일어나도 그거를 있는 그대로 내 마음의 어떤 물결을, 이 생멸심을 일어났다 사라지는 그런 어떤 죽을 듯이 일어나는 그런 마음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라는 뜻이에요. 이 맡긴다는 것은. 그래서 그거를 한문으로 본성에 맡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요거를 이제 자기 마음을 잘 지킨다. 임성은 어떻게 보면 수성하고 같아요. 자기 본성을 잘 지킨다. 이 지킨다는 것은 저번에 이야기했죠. 관한다. 관성, 임성, 수성, 관성 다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자기 매 순간 일어나는 잡념망상 내지는 생각, 감정, 오감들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린다, 관한다, 관찰한다, 알아차린다, 지킨다, 또는 거기에 맡긴다.
마음 가는 대로 막 이렇게 휩쓸려 가는 것이 아니고 있는 그대로 알아차린다. 이렇게 해석하면은 합도, 본래 마음과 합하게 된다. 일치하게 된다. 도와 도에 어긋나지 않는다. 이런 뜻이죠. 즉 한마음과 하나가 된다. 한마음이 된다. 본래 마음으로 돌아가게 된다. 귀일, 합도는 귀일하고 돌아갈 귀자 한일자 하나에 돌아간다. 도에 돌아간다. 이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 해서 소요자재하게 된다. 그 걸림없이 소요하다는 것은 거닌다는, 소요라는 것은 거닐다는, 한가롭게 거닌다는, 자유롭다는 뜻이죠. 걸림없이 자유롭다. 이와 같이 매 순간 일어나는 그런 온갖 생각, 감정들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렸을 때 도와 한마음과 합치가 되고 합도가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마음이 소요자재하게 된다. 아주 한가롭고 걸림없이 자유롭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래한다. 번뇌가 끊어지게 된다. 마음이 소유자재하면 번뇌가 일어날 것이 없죠. 마음이 상쾌하고 아주 즐겁고, <coughs> 걸림없이 자유로운데 이 번뇌가 일어날 까닭이 없죠. 번뇌가 그 순간적으로 다 남김없이 사라지게 된다. 그 반면에 개념, 이 맨다, 매달린다 이 말이죠. 생각이 일어났을 때 염에 매달린다 이 말이죠. 매 순간 일어나는 그런 염에, 생각에 매달린다든지 얽매이다든지 또는 그 일어나는 생각을 붙잡으며 이 말이죠. 매일개자 목매단다 또는 매달린다 또는 붙잡는다 또는 얽매인다 다 똑같은 뜻입니다. 그런 염에 매달리면은 일어나는 생각을 붙잡으며 얽매이며 괴진, 어긋난다. 참된 자기 본래 면목과 진, 쉽게 말하자면 본래 면목 진이라, 진과 진실한 마음과 본심과 본래 면목과는 어그러진다 이 말이에요. 진면목과는 합치되지 아니한다. 어그러진다는 것은 불합한다. 하나가 되지 못한다. 불합도, 도와 참된 이 진도와 본래 마음과 합하지 못한다. 본래 마음으로 돌아가지 못한다. 이런 뜻이죠. 본래 면목을 회복하지 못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어그러진다는 것은 참된 진면목을 회복하지 못하게 된다. 이런 뜻이겠죠. 못하게 되고 혼침, 어지럽고 띵해진다. 혼침에 떨어진다. 또는 흐리멍덩해진다.
흐리멍덩해져서 좋지 않다. 흐리멍덩해지면 어떻게 됩니까? 어리석은 행동을 하게 되고 어리석은 말을 하게 되고 그에 대한 어리석은 말과 행동으로 인해서 업을 쌓게 된다는 거예요. 업을 쌓게 되면 좋지 않은 결과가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이왕이면은 이렇게 임성합도를 해야 돼. 임성합도 해가지고 소요 전래가 돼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개념 괴진하게 되면 해서 하게 되면은 이 말이죠. 생각이 매 순간 일어나는 그 생각이 얽매여서 그 생각을 붙잡아서 그 생각에 매달려서 얽매여서 얽매이게 돼서 그 자꾸 그 생각을 따라가게 되면은 이 진면목과 어긋나게 된다. 합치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진실하지 못하게 되면은 진짜 반대가 가짜잖아요. 가짜 마음이에요. 이 쌈을 속인다. 진짜 진심으로 돼야 되는데 가심이 되고 허심이 되고 가심이 된다. 허황된 마음이 되고 거짓된 마음이 된, 거짓된 행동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혼침에 떨어져서 어지럽고 띵해져서 또는 흐리멍덩해져서 마음이 흐리멍덩해져서 좋지 못하다. 좋지 않다. 그래서 불호노신하니 이런 개념이죠. 생각에 얽매이면 불호 좋지 않아서 마음이 혼침에 떨어져서 좋지 않아서 노신하게 된다. 이 정신이 피로해진다. 정신마저 아주 이렇게 스트레스 받아서 정신이 피로해진다. 그렇기 때문에 하용소친가 어찌 생각을 소홀히 하거나 이 생각에 일어나는 생각에 얽매이지 마라, 매달리지 마라 하니까 이 생각을 아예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개념 없이 행동하는 경우가 있다. 생각을 하되 생각에 끄달리지 말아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 성길 소자는 것은 소홀히 한다. 생각을 이렇게 우리가 심사숙고해야 될 때는 심사숙고해야 되는데 <laughs> 생각에 얽매이질 않으니까 생각 자체를 아예 안 해버려요. 바둑을 둘 때 여러분 이렇게 상대방이 이렇게 내 집을 차지하려고 오면은 내가 어떻게 놓아야 되니까 이 생각을 신중하게 생각해서 놔야 되는데 그거를 너무 지나치게 생각에 얽매이지 마라. 이 생각을 하되 생각에 매달리지 않는다. 이런 뜻인데 생각을 아예 하지 않고 멀리 한다든지 생각을 소홀히 한다든지 개념 없이 멍하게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뜻이겠죠. 그리고 또 그런 어떤 그것뿐만 아니라 너무 생각에 친밀히 매달려 애착해야 쓰겠느냐. 애착하지도 말라. 너무 개념 없이 소홀히 생각을 멀리 한다든지 또는 너무 생각에 매달려서 너무 애착했어도 안 된다. 그런 것을 소홀히 하는 그런 것을 생각을 쓴다든지, 안 그러면 너무 애착하는 그런 생각을 쓰지도 말아라. 어찌하여 어찌 쓰겠는가. 쓰지 말아라 이 말이야. 소홀히 한다든지 생각을 아예 그냥 개념 없이 산다든지, 안 그러면 너무 친해서 너무 생각을 가까이 해서 친밀히 해서 그 생각에 매달려서 얽매여서 애착하지도 말고, 또 너무 개념 없이 아무 생각 없이 무개념으로 살지 말아라. 이 두 가지를 소에도 소홀히 하지도 말고 친밀하게 애착하지도 말아라. 이런 뜻이죠. 참 생각하되 생각에 끄달리지 않는 것, 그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욕취 일성이여든, 그래서 일성 하나의 수레 일불성이라 그래요. 다른 말로 일성 또는 일불성 또는 불성, 그렇게 또는 일성묘법 이렇게 여러 가지 뜻으로 쓰입니다. 욕 이렇게 취는 다다를 취, 이를 취, 일불성, 일성이라는 부처의 위없는 깨달음, 법화경에 나오는 일불성의 일성은 법화경 일불성이라는 뜻의 준말입니다. 이 부처가 빠졌습니다. 부처의 위없는 깨달음, 즉 일불성에 이르고자 한다면, 즉 일불성을 정득하고자 한다면, 이렇게 무상정등정각, 부처의 위없는 깨달음, 위없는 정등, 바른 깨달음을 얻으려고 한다면, 정득하려고 한다면, 그 일불성에 이르고자 한다면, 불이법문에 교외별점, 실상무상, 정법안장, 이심전심의 그런 어떤 일불성의 어떤 경지에 이르고자 한다면, 물로 육진하라. 이 마지막 부분이 참 이렇게 친절한 말씀. 이때는 모질다, 악하다는 뜻이 아니고 싫어할 오자로 썼습니다. 싫어하지 말라. 육진을 싫어하지 말아라. 여섯 대상, 색성향 미촉법을 아주 이렇게 피하거나 미워하거나 싫어하지 말아라 이 말이에요. 우리가 보통 이 깨달음을 얻으려고 하면 일성, 부처님의 무상정등 정각을 얻으려면은 색성향 미촉법에 끄달리는 마음을, 색성향 미촉법을 여기서 색성향 미촉, 소리라든지 빛깔이라든지 또는 냄새, 맛, 촉감, 그런 개념, 이데올로기, 생각, 그런 거죠. 그런 사상, 그런 것에 애착하지 말아라.
우리가 지금 눈에 보이는 대상들이 있고 귀에 지금 제 소리 들리시죠? 이런 소리들이라든지 또는 여러분 입으로 혀로 맛을 느낀다든지 코로 냄새 향기를 맡는다든지 손으로 또는 몸으로 이렇게 촉감을 느끼는 이런 어떤 대상들, 촉감, 감촉의 대상들 또는 생각하는 뜻의 대상들, 뭐 사상, 여러 가지 사상이 있죠. 수많은 자기가 좋아하는 그런 취향의 어떤 뭐 사상이 있지 않습니까? 뭐 서양 철학 사상도 있고 동양 철학 사상도 있고 수많은 또 그 서양이나 동양에서 수많은 그런 현자들이 나와가지고 자기만의 사상을 이렇게 끄집어내지 않습니까? 뭐 칸트의 뭐 순수 이성 비판, 실천 이성 비판, 또는 뭐 그 이 칸트뿐만 아니고 니체도 있고 그 과거에 수많은 뭐 사상가, 영국의 사상가들, 뭐 독일의 뭐 괴테의 사상가, 뭐 독일의 사상가도 있고 영국 사상가, 프랑스 사상가, 루소의 뭐 루소는 에밀이라는 그런 소설을 책을 지었죠. 그런 루소의 사상이라든지 서양의 수많은 사상, 그것뿐만 아니라 동양의 뭐 순자, 뭐 한비자, 뭐 <laughs> 묵자, 뭐 수많은 공자, 맹자, 수많은 어떤 사람들의 사상에 관심 있는 것이 뜻이다 이 말이에요. 색성향 미촉 법 가운데 그게 법이다 이 말이에요. 예? 우리가 눈, 귀, 코, 혀, 몸 뜻으로 애착하는 대상이 육진이다 이 말입니다. 여섯 가지 이 티끌이라 이 말이죠. 이 육진의 여섯 가지 대상을 싫어하지 말아라. 물론 이 여섯 가지 대상에 애착하지 말라는 것은 여기 생략된 거나 마찬가지죠. 이 부처님의 진정한 깨달음을 얻으려면 색성향 미촉법 이 여섯 가지 대상을 애착하지 말고, 애착하지 말아라는 그런 말들은 많이 했지만 또 싫어하지 말아라는 이 말은 애착하지 말라니까 오히려 그걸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차피 우리는 바깥에 있는 물질을 이용해서 색성향 미촉법하고 전부 다 접해가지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이 색성향 미촉법을 애착하지 말아라 하니까 이걸 멀리하고 싫어하는 그런 어떤 그런 수행을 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삼조 승찬대사는 또 미워하지 싫어하지도 말아라. 육진 대상을 애착하지도 말 뿐더러 또는 싫어하지도 말아라. 이거를 이제 금강경에서는 억무소주 이생기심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마땅히 어디에도 마음을 머무르지도 말고 여섯 가지 대상 어디에도 머무르지 말고 싫어하지도 말고 애착하지도 말고 항상 그 마음을 물 흐르듯이 진짜 무주심 머무르지 말고 살아야 된다.
그래서 신심명 제 10번째 시장에는 10번째 시간은 일성이 중요하다. 전번 시간에도 법화경의 이 삼성은 성문연각 보살성은 이 방편으로 한, 부처님이 방편으로 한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부처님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일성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법화경의 이 내용에는 차 살펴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사리불아 여래께서는 다만 일불성으로서 중생을 위해 설법하시는 것이요, 다른 수레는 이성, 삼성, 성문성이라든지 연각성이라든지 또는 보살성이라는 이런 성이라는 것은 수레라는 뜻이죠. 중생을 수레에 태워가지고 저쪽 피안의 언덕에 이끌어가는 것을 보통 이 수레다, 성이다, 수레 성자. 원래 이성이나 이 삼성은 부처님은 이성, 삼성이 다른 수레가 없다는 거예요. 다만 일불성, 하나의 일불성으로서 중생을 위해 설법하는 것이지 다른 수레는 없거늘 어찌 이성, 삼성이라는 것은 방편으로 설한 것이지, 양의 수레라든지 또는 사슴 수레라든지 소의 수레 이런 삼성은 본래 없는 것이다. 일불성, 하나의 부처되는, 부처를 이루는 성부라는 그런 수레, 이것뿐이다. 다른 수레는 없다. 그래서 이 화엄경을 한번 살펴보면은 어떤 중생의 마음이 아주 하열하다, 아주 낮고 수준이 낮거든 그에게는 성문에 쉽게 말하면 양의 수레, 양의, 양성 하면은 양의 수레, 이거를 만약에 성문성이라 하면은 수준이, 중생의 마음이 아주 낮아, 수준이 낮아가지고 낮은 사람에게는 이런 양의 수레를 성문의 수행법을 연설하고, 마음이 밝고 영리한 그런 홀로 스스로 독각불이라고 하죠. 홀로 깨달음을 추구하는 이 독각성, 연각이라고 하죠. 또는 독각이라고, 홀로 마음이 아주 영리하고 밝은 사람에게는 중성의 중간치의 어떤 수레를 이야기한다. 만약에 녹각이라고 하면 이 사슴 녹자라 그러면 아까는 양성이면은 이 삼성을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두 번째 사성수레, 밝고 영리한 독각에게는 중성의 도를 연설하며, 연기법을, 중성은 연기법이라고 하죠. 12연기법을 설해서 아주 영리한 사람들로 하여금 이렇게 따라오게끔 그 수레를 타고 열반의 언덕으로 가게끔 인도한다는 거죠. 또 자비로서 중생을 이익되게 하기를 좋아하는 그런 자비를 베푸기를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보살성을 이야기해요. 보살행을 행하는 그런 일을 말해준다. 그게 뭐 소해수레다. 보통 뭐 우성 한문으로 이야기하면 소해수레, 큰 소해수레를 보살성을 이야기해줘서 그런 사람을 이끌어 말해준다는 거죠. 근데 가장 수승한 지혜를 가진 사람, 가장 똑똑한 아주 스마트한 사람에게는 위없는 여래의 불, 일불성을 이야기해준다. 원래는 일불성을 이야기해야 되는데 중생의 근기가 이 낮은 사람이 있고 중간치기의 사람이 있고 조금 약간 높은 사람이 있고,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부처님은 가장 높은 사람에게 중생들이 아주 똑똑하면은 <laughs> 일불성만 이야기할 건데 중생들 근기에 맞게끔 다 한꺼번에 다 건질을 하다 보니까 양수레, 사성수레, 소수레 해가지고 삼성을 시설해가지고 성문성, 연각성, 보살성을 제시해가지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소성에 얽매이지 말아라. 작은 수레에 얽매이다 보면은 큰 일불성의 어떤 이치를 깨닫지 못한다. 그런데 일불성의 어떤 이치를 깨달으려면은 이 육진을 싫어하지 말아라. 근데 이 여섯 가지 대상을 싫어하지도 말고 애착하지도 말아라. 결국은 금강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응무소주 이생기심 하라는 거죠. 마땅히 어디에도 마음을 머무르지 말고 그 마음을 내라. 그러니까 무주심 하라. 무주. 그래서 신심명 오늘 10번째 시간의 내용은 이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읽어보고 해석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임성합도하면 소요전래하고 개념괴진하야 혼침불혼이라 불호노신하니 하용소친가 욕치일성이여든 물오육진하라.
있는 그대로의 양심에 맡겨, 즉 본성을 잘 자리 지켜 한마음과 하나가 되면 걸림없이 자유로워서 온갖 번뇌가 끊어진다. 매 순간 일어나는 생각에 얽매이면 진면목과 어긋나고 어지럽고 띵해져서, 즉 흐리멍덩해져서 좋지 않다. 그래서 생각에 얽매이면 좋지 않아서 정신이 피로해지니 어찌 생각을 소홀히 하거나 또는 생각에 친밀히 매달려 애착해야 쓰겠느냐. 부처의 일성, 부처의 위없는 깨달음에 이르고자 한다면 6가지 대상을 싫어하지 말라. 애착하지도 말고 싫어하지도 말라. 어떻게 보면은 오늘 신심명 10번째 시간의 핵심은 응무소주, 마땅히 어디에도 육진 대상 어디에도 색성향 미촉법 어디에도 애착하지도 말고 또 싫어하지도 말아라. 그런 내용이 핵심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